자, 안녕하십니까, 떡상코인 여러분들. 떡상을 부르는 남자 코인 대통령입니다. 자, 그래요. 자, 오늘 같은 경우 뭐 이슈도 많이 없고 시장도 좀 그렇고요. 이렇게 뭐 좀 되고 있는데, 일단은 미국 햄프셔에서 비트코인에 관련된 법안 이슈가 나와서 굉장히 좋은 이슈다라고 생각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햄프셔예요. 미국 뉴 햄프셔주에서 2020년 좀 기다려야 돼요. 비트코인 세금 납부 법안을 합법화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일단 1월 3일 날 발표한 비트코인 세금 납부 합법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예, 얘기를 했는데, 일단은 이 위원회는 1월 29일 날 검토할 예정을 하고 있고요. 3월 14일 법안 통과를 결정할 예정이라고 전해왔습니다. 공화당의 데니스 액톤과 마이클 야코보비치가 후원하는 이 법안이 2015년 처음 제안이 되었었는데요. 뉴 햄프셔 지방 정부가 비트코인 세금 납부를 받아들일수록 하기 위해서 발의를 했다고 하네요. 일단은 뭐 이 법안을 언제 뭐 하냐, 2020년 7월 1일부터 재무부가 세금 지불 방식의 암호화폐를 수락하고 구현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나왔고요. 회계, 평가 및 관리 문제를 다룰 것이고, 국가는 신용거래 비용 없이 거래를 처리할 수 있는 제3자 프로세서를 식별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뭐 이렇게 얘기가 나왔어요. 자, 일단 재무부에서의 이야기도 좀 들어봐야겠죠. 재무부에서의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면 2019년 11월 1일까지 주지사, 하원 및 상원에 이 계획을 제출해야 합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뉴 햄프셔주의 비트코인에 대한 새로운 노력은 미국 전역의 지방정부가 하고 있는 신규 산업의 독자 노선과 선택 그리고 구축 시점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번 이제 와이오밍주죠. 와이오밍주에서 이제 암호화폐 세금 납부 문제에 더욱더 이제 진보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었는데, 이달 초죠. 이달 초에 암호화폐를 합법적으로 규정하는 법안을 제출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예. 자, 아예 이제 와이오밍주가, 와이오밍이 아니고요. 와이오밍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진보적이야. 좀 더 진보적인 모습을 보여주고요. 예. 모습을 보여주고 이제는 아예 암호화폐를 합법화시켜요.
세금뿐만 아니라 모든 거에서 이제 합법화를 시켜버리려고 하고 있는 중이네요. 자, 국가적 차원에서는 미 증권거래위원회죠. SEC와 같은 기관들이 만들고 있는 혹독한 규제 환경에서 불만을 토로하고 있기도 한데, 이번 법안에서 암호화폐 생태계에 많은 희망을 안겨줄 거라는 기대가 팽배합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좋은 이슈여가지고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해서 가지고 왔어요. 그죠? 자, 요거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또 굉장히 또 이제 좋은 이슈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또 이제 실시간적으로 볼 수 있는 데가 있죠. 바로 떡상코인이에요. 떡상코인 어플에서 진행하죠. 떡상코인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검색을 하세요. 핸드폰에서도 가능하니까 떡상코인을 검색을 하시고 떡상코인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톡방 참여하시면 됩니다. 여기 카톡방 참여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게 있죠. 제가 오늘 또 이제 밤 12시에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을 진행합니다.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해 볼 수 있는 시간, 그죠? 플러스비 사이트에서 진행을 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다 또 보신다면은 굉장히 또 좋은 하루가 마무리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